느헤미야 이 장 우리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아멘. 오늘 시월 월삭 새벽 기도에 특별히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께 감사하고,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하실 때 우리 시월 한 달도 우리 기도로 승리합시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음. 아, 시월 한 달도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 아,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의 그 어려운 소식을 듣고 내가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게 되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술관원장이 되게 하시고 또 아닥사스다의 마음을 여셔서 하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잘 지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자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자의 안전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자의 필요까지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가 드디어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재건합니다. 그동안 이 성벽이 없어서 오랜 시간 성벽이 없다 보니까 많은 민족으로부터 괴로움과 힘든 일을 당할 때 이제 성벽을 재건하게 되는데, 오늘 그 과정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세 가지를 주셨음을 우리가 보게 돼요. 우리가 반드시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가 가져야 될 중요한 세 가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아멘. 이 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해요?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뭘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전 페이지를 잠깐 보시면 그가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그가 제일 그 언제 성벽을 향해 나가냐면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그러니까 삼 일 만에 성벽을 향해 나가게 되는 거예요. 뭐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긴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행을 하고 나면은 사실 상당히 피곤하잖아요. 차만 타고 다녀도요 피곤합니다, 며칠을. 그런데 지금 느헤미야는 지금 바벨론, 옛날 그 바벨론 땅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그 천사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수십 일에 의해서 걸어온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런데 그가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성벽에 나가 내가 해야 될 일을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예레, 그 느헤미야의 마음에 주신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성벽을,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벽을 짓고자 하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 그것이 있을 때 그는 누구보다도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을 최선을 다하고자 했던 느헤미야의 마음을 보게 됐죠. 우리가 아이들 이렇게 공부할 때도 보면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뭐 머리가 좋아하면 좋겠고 또 좋은 학교를 다니면 좋겠고 여러 가지도 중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공부할 마음이 있냐는 거죠. 공부할 마음이 있어야 공부를 잘하는 거지, 아무리 머리가 좋으면 뭐예요? 공부할 마음이 없으면 공부를 잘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전도 세미나를 했지만 전도는 누가 잘합니까? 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잘하는데 그 열심히 할 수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열심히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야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뭐예요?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게 내 마음이 될 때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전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느껴지는데 어떻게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데 어떻게 우리가 전하지 않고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힘들어도 수고하고 기도하며 전도할 수밖에 없죠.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었어요. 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지금 이제 느헤미야가요, 사람들을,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을, 성을 건축하자는 거예요. 이제는 다시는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말자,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리더의 역할이 뭘까? 우리가 여기 뭐 속장님들도 있고 지역장로님도 있고 권사님들, 장로님들 이렇게 중직의 자리에 있는 이유는 하나예요. 리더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 사명을 선포하고 우리가 가야 될 비전을 선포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리더가 돼가지고 아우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리더의 역할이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건 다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리더의 입술에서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우리가 가야 될 비전을 얘기하는 거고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비전을 주고 사명을 줘서 함께 우리가 모두 함께 힘을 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독려하는 일이 리더의 역할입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유다 백성을 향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을 짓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말자 이렇게 선포, 선포할 때 백성들이 성경에 보면 모두 이 말을 듣고 일어나 건축하기로 모두 힘을 내어 그 일을 행하고자 했다는 것이죠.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걸어가야 될 비전이 뭔지 또 사명이 뭔지, 특별히 우리 Sakang Church의 비전이 이 땅에 희망을 세워가는 교회가 될 때 우리 Sakang Church를 통해서 말씀으로 사람을 세워가고 복음으로 세상을 세워가고 사랑으로 이웃을 세워갈 수 있는 그런 비전과 사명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모든 백성이요, 느헤미야의 말에 다 따른 것은 아니에요. 오늘 성경에 보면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더라는 거예요. 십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우리가 사실 지난번에 일 차 귀환을 통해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예루살렘 성전을 질 때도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방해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자 하면요, 꼭 방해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지금도 삼 차 이제 귀환을 통해 예루살렘 성벽을 짓고자 할 때 그 세 명의 이름이 딱 기록이 됩니다. 산발랏과 또 도비야와 게셈이라는 인물, 그 인물들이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이들을요 업신여겼고 그 다음에 비웃고 막 조롱하는 겁니다. 야, 니네가 뭐 할 수 있겠느냐 막 조롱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이건 뭐냐면 일종의 모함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죄가 뭐예요? 왕에 대한 반역입니다. 너가 지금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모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비웃기도 하고 업신여기기도 하고 모함을 하기도 하고 온갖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일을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중요한 게 뭐예요? 느헤미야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십 절에 있는 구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앞부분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형통하게 하시리니. 지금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형통케 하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 그 믿음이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 믿음이 있었을까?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도우셔서 지금 예루살렘까지 오게 하시니가 하나님이시잖아요. 자기가 지금 술관원장이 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 도우심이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어서 왕을 알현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 내가 예루살렘 성벽을 짓고 싶습니다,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도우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또 아닥사스다왕의 마음을 여셔서 그 또 느헤미야를 위해서 왕의 조서를 내려주잖아요. 그리고 쓸 제목까지도 그에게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지금까지도 느헤미야는 분명하게 체험하고 살아갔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산발랏이, 도비야가, 게셈이 그 방해하고 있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무엇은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 방해하는 세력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의 길을 형통케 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느헤미야에게는 있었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우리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도우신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특별히 느헤미야에게 주신 세 가지 뭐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고, 두 번째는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었고, 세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이 도우심을 믿는 확신, 믿음의 확신이 있었음을 우리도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한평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도우심을 믿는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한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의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어려움도 있고 방해도 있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비전을 따라 사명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심에 또 하나님이 형통케 하심을 믿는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 감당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희망을 세워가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비전의 사람들, 사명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월 한 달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일터를 지켜주심에 시월 한 달도 하나님의 축복의 아름다운 증거가 풍성한 복된 한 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